안녕하세요, 몰컴입니다. 다시 게임을 뛰러 돌아왔습니다. 낙성필드를 소개합니다. 낙성필드는 폐건물 사이로 숨은 많은 풀숲과 근접전이 발생하는 씨큐비존이 공존하는 시가전 필드입니다. 오늘 사용장비는 아레스 기어박스 장착형 엠포에이원 카빈 정글입니다. 도쿄 마루이 호흡 고무와 inner barrel을 사용하였으며 chamber는 에스에이치에스제 씨에이치 chamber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아레스.
이날 게임의 초반부에는 모터를 교체한 것에 대한 테스트 겸으로 브이알 십육을 들고 게임을 뛰었습니다. 그리고 이 라운드에서는 외곽 쪽 조그만 풀숲을 끼고 아군의 총소리에 맞춰서 조금씩 상대방 기지로 침투하였습니다. 아군이 모든 적을 잡으면서 아군의 승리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브이알 십육을 들고 몇 번 게임을 뛴 후 아레스 M4를 다시 들어 게임을 뛰기로 하였습니다. 다음 게임은 필드 중앙부에 있는 씨큐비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왼쪽 도로 적과 교전을 하다 중심부에서 소리가 나 그곳을 확인하러 갔습니다.
회전.
다, 다시 도로 쪽을 확인하러 갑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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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아, 정인 줄 알았네. 감사합니다.
가자!
적군 스나이퍼에게 당하여 전사하였습니다.
아, 어디서 계속 한 마씩 날라오더라.
다음 게임은 다시 오른쪽 외곽 풀숲 사이로 적의 진영 쪽으로 침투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알 수 없는 이유로 headcam이 꺼져서 reverse cam과 scope cam 영상으로만 영상을 대체합니다. 이 타이밍에 이미 적의 위치를 확인하였으나 동시에 두 명을 잡을 수 있는 상황이 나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바로 권총을 들고 달려갑니다.
헤드샷!
다음 게임은 진영을 바꾸어 진영 근처에 있는 건물로 들어갔습니다.
아, 좋다, 좋다! 아! 아!
다음 게임은 왼쪽 외곽 풀숲으로 달려갔습니다. 이후 포위해온 적에게 전사하였습니다. 다음 게임은 진영을 바꿔서 씨큐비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적들이 풀숲을 끼고 후방을 침투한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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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뚫렸다, 뒤 뚫렸다! 아, 사월이 안 되네, 저기까지.
후방에 침투한 적을 잡고 다시 외곽도로를 확인하러 갑니다.
어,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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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깜짝아. 깜짝아. 어, 깜짝아. 어.
다음 게임도 씨큐비 건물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엄폐면 끝에 스나이퍼! 킬! 안 되는지? 시간. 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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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창문을 넘어가다가 발에 걸리면서 전사하였습니다.
쏘다, 아, 네. 아!
다음 게임은 진영을 바꿔서 진영 근처의 건물 쪽으로 들어가 상대팀이 다가오길 기다렸습니다.
확인, 확인, 확인! 끝쪽에 한 명, 끝쪽에 한 명.
아군이 중앙 엄폐물의 적을 잡아 마지막 남은 상대팀 스나이퍼를 잡으러 달려갔습니다.
끝쪽 건물 스나이퍼.
아군의 승리로 게임이 끝났습니다. 어, 그리고 어, 마지막은 오늘 최악의 순간입니다. 어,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팀 킬.
오늘 게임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게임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